네, 여러분, 사십 일이 끝났습니다. 뭐 제가 생각한 것만큼 뭐 예수님이나 부처님 같이 변신하지는 못했지만 <laughs> 그래도 아주 기쁩니다. 된장국 같은 거를 로 이제 보식할 거고요. 어, 오늘 느낀 게 역시 이 우리가 먹는 것과 우리의 마음, 이 body and mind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를 다시 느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단식을 할 때나 우리가 건강한 음식을 먹을 때는 우리의 마음이 헬시해지고, 어, 또는 우리가 이렇게 막 아무거나 먹거나 그러면 몸도 물론 뚱뚱해지지만 이 마음도 어지러워지니까 이 몸과 마음의 밸런스, 이 균형을, 이 연결을 소중하게 여기고 어, 앞으로 살아가도록 어, 명심하겠습니다. 아, 오늘 먹을 생각하니까 너무나도 기쁘고요. 네, 단식, 장기 단식 하시는 분들 화이팅! 어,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해주시고요. 아, 저는 이제 좀 먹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